구독과 좋아요 눌러주라는. 기존 유탄 애들이랑 한번 차이를 봐봅시다. 솝차랑 흥국이, 우리 고양이, 살상양탄, 그리고 솦모챠 미사일, 아, 유탄 대 물놀이 유탄. 저 일반 국지전 일반 야전맵에서 활용해야 될 것 같아요. 그쵸? 와, 에이디에스랑 솝차가 비슷하게 가는 듯 했으나 어, 역시나 우리 솝차가 <laughs> 사기. <laughs> 크고 아름다운 유탄. 너네 또 왔냐.
ご主人様を邪魔するようなゴミどもは私が排除いたします。生ゴミ はさっさと処理します。
야, 그래도 단일 대상으로는 엇비슷하게 따라가고 있네요. 계속. 그 와중에 석구 단단함.
カスは消え
근데 흥국이한테 일단은 살짝 <laughs> 장거리 ADS 유탄.
ご主人様 を邪魔するよ うなゴミども私が排除いたします。
안돼, 우리 ADS 너무 약해. 평타도 약해. 유탄도 주간, 주간에서 밀리는데.
あなたの
떼껄룩이 안아드립니다. 이 두 친구는 서약이 돼, 아니, 이 두 친구 이렇게 둘은 서약이 돼 있고 에이디에스는 서약이 안 돼 있습니다.
こんな虫けらにも勝てない私 に何の
삼십일 점 이 퍼센트 이십팔 점 이 퍼센트 대 이십오 점 육 퍼센트. 이제 우리 형. 아, 그러니까 여기 권총이 없구나. 안돼, 장갑 증가야. <laughs> 떼껄룩. 와, 형 너무 약하다. <laughs> 와, 그냥 순수 에이알 에스엠지 제대인데 충격적이군. 떼껄룩. 어, 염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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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염소. 아, 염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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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염소. 띵띵. 티티 티티. 아, 한대 맞았당.
이거에 죽는다고? 형? 형 어쩌다 이렇게 약해졌어? 형 옛날에 안 그랬잖아. 일단 지금 봤을 때 삼십이 점 일 퍼센트 대 이십팔 퍼센트, 이십칠 점 육 퍼센트. 형 왕년엔 셌잖아. <laughs> 지금 일단 저 세 명의 유탄 딜러들한테 에스엠지 진영 버프가 골고루 들어갔고요. 뭐 템도 최대한 낄 건 다 꼈습니다. 단 에이디에스는 혼자 서약이 안 돼 있어요. 해서 능력치 차이 오 퍼센트를 감안하더라도 일단 솝차가 가장 센 거는 여전하고요. 흥국이랑 둘이서 비슷비슷한데 에이디에스한테 서약 주면은 이쪽이 조금 더 세거나 아니면 그대로 비슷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리고 흥국이는 전장이 아니라 광학을 꼈습니다. 평타딜을 조금이라도 더 해주기 위하여. 체리폭탄, 요정전선, 이것이 바로 요정젠센. 우중 튼튼.